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수급 경주는 초반부에서 강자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강자들을 어느 정도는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우수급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간간히 배당 나올 수 있는 경주들은 어, 포진되어 있다는 점에서 이 점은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오늘의 관심 경주 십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초반부 경주 육 경주, 칠 경주, 팔 경주를 권승철 기자님께서 먼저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뭐 전일 대타 출전했었던 장인석, 어, 힘을 좀 아꼈었더라면 유리했을 것 같은데 무리하게 힘썼다가 아쉽게 추입을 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네네.
편성 괜찮아요. 어, 장인석 인정받을 가능성 상당히 높다는 점, 힘이 좋기 때문에 후미 마크에 나갈 선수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김득희라든지 조준수가 강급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발주대 위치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적극적인 승부 펼쳐나간다면 장인석의 후미 공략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어, 두 선수가 싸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네.
싸우다가 퍼질 가능성 상당히 높죠. 어, 후착 이변이라든지 삼복승에서 배당 노릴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에서 어, 적극적인 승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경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예, 광명 우수급 칠 경주입니다. 이창용, 뭐 저는 신나게 달렸어요. 달릴 땐 좋았습니다만, 아, 직선에서 저치기 당하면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네.
금일만큼은 아무래도 이창용 입장에서는 최대한 승부 타이밍 조절해 나가려고 할 것 같은데 딱히 활용해 나갈 만한 선수가 없다는 점에서 금일도 힘을 쓴다면 이만직 추입 좋아요.
네.
이유진도 벼르고 있다는 점에서, 어, 이창용 또다시 추입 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쌍의 중심으로는 안정감이 있어요. 하지만 이번 경주는 쌍의 중심보다는 추입 당할 가능성이 농후한 만큼 복승 중심으로 공략해 나가시는 전략이 안정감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예, 광명우수급 팔 경주입니다. 아, 천호성의 기세가 상당히 좋았어요. 뭐 전일은 충청 선수들에게 밀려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인터뷰에서 만나보니까 결혼 후 훈련 많이 하면서 자신감 얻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네네. 네.
편성도 괜찮습니다. 인근 지역에서 훈련하고 있는 최봉기와 적극적인 연합 펼쳐나간다면 뭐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전일, 어, 김영진 인터뷰에서 만나봤습니다. 전영규, 최종근하고 훈련하면서 몸 상태 많이 올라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만큼 발주대 치고도 상당히 좋아요.
네.
적극적인 승부 펼쳐나간다면 일요 경제에 강하다는 점, 배당 가능성까지도 충분히, 어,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광명 우스코 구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한체대 선후배죠. 육 번 전영진과 이 번 박종현의 연합이냐, 아니면은 대전권 선수들인 이 번 박종현과 오 번 송승현의 연합, 연합이냐에 따라서, 어, 육 번 전영진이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뭐 오 번 송승현이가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번 박종현이가 복승식 축으로 나설 수 있는 상황인데, 어, 박종현 선수를 이 육 번 전영진이가 얼마만큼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가느냐가, 어, 결국 승패를 좌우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일단 육 번하고 이 번의 연합 가능성이 일단 우선되는 이러한 배팅 전략입니다만은 어, 오 번이 이 번과의 공조를 통해서 선두권 진입에 나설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자칫 강자들의 신경전이 과열될 경우에는 엉뚱한 또 복병 선수가 이변을 만들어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경주인 만큼 이번 경주는 어, 사실 현장 상황을 좀 봐, 봐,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 일단 뭐 기본적으로는 세 명의 선수를 우선한 전략이 기본이 돼야 되겠습니다만 현장 상황을 좀 봐가면서 권승철 기자님이나 저나 이번 경주는 상황에 따라서는 과감한 중고배당 전략도 세워드릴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광명 우수급 십 경주 관심경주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광명 우수급 십일 경주 결승경주입니다. 역시 까다로운 경주입니다. 이변 가능성 농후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나 기자님, 이번 경주 기세가 좋은 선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편성의 이점을 살려 나갈 수 있는 일 번 이주영 선수가 아, 일 발을 발휘해 나갈 수도 있는 편성인 것 같은데 편성을 너무 잘 받았습니다.
네네. 네네.
일단 팀 동료인 육 번 유선우 선수 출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전일 동반 입상 성공했었던 삼 번 김강석 선수까지 아, 함께 출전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들의 선행을 활용하는 작전이 아, 가능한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 아, 전일 십일 초 사 대에서 직선 추입 여유 있게 나와주었다는 점에서 삼 번이나 육 번이 내선 장악에만 성공한다면은 또다시 일 번 이주영 선수 추입에 나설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일 번 이주용이 삼 번 김광석도 활용할 수 있겠고, 뭐 육 번 유선우 선수도 활용할 수 있는 몸 상태가 받쳐주기 때문에 이들을 활용해서 직선까지만 간다면은 얼마든지 이변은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일 번 이주용 선수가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십일 경주, 어, 배당 가능성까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우수급 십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경주는 강자인 일 번 이상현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는 가운데 칠 번 선수가 결장을 했습니다. 지금 선수가 부족하죠. 어, 이번 주는 낙차도 많았고 또한 실격을 당한 선수도 많았기 때문에 어, 선수 수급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후보들이 모두 들어오다 보니까 선수가 부족했죠. 그래서 칠 번 선수가 부득이하게 결장을 했습니다. 여섯 명이 경기를 펼치는 경주가 되겠는데, 어, 여섯 명이 경기를 펼치게 되면 그만큼, 어, 저배당 가능성이 높고 강자들이 게임을 풀어가기가 상당히 수월한 상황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 번 이상현 선수에게는 상당히 이번 경주는 편성 자체가 쉬운 편성이에요. 육 번 임대종이나 임대승이나 뭐 사 번 김만섭이가 경기를 주도하겠습니다만은 삼 단 조치로 얼마든지 홀라당 넘어설 수 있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일 번을 두고 일 번을 축으로 해서 후착을 찾는데 종, 어, 총력을 다해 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번 이창희 선수라든가 삼 번 이재인 선수가 가장 돋보입니다. 일 번 이상현과 공조가 가능한 선수들인데요. 먼저 주력 선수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먼저 추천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오 번 이창희가 전일에 이어서 다시 한번 승부 역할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전일 뭐 이창용 불안하기 때문에 이상현과 이창희 적극 노려보자 말씀을 드렸었는데 동반 입상 성공했어요. 금일 또 만났습니다.
네.
어, 전일 이상현이 이창희를 챙겨 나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창희기, 이창희가 승부욕 발에 나가면서 이상현을 따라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승부욕 발에 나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창희 지금 벌점이 간당간당, 그 점수가 간당간당합니다. 잘못하면 선발급 강급 위기까지 있기 때문에 전일 적극성 발휘해 나갔었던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또다시 만났기 때문에 이상현만 타겟으로 하는 경주운영 펼쳐나간다면 몸싸움 불가, 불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적극적인 승부 펼쳐나간다면 전일에 이어서 일 번, 오 번 동반 입상 기대해 볼 수 있는 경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전일 같은 경우는 최근 이변의 통계가 맞아떨어졌어요. 등급 조정을 앞두고 강급 위기에 몰린 선수들이 적극성을 발휘할 것이다. 최근 이변의 또 특징이고요. 또 하나의 특징은 나이가 어린 젊은 선수들이 이변을 만들어내고 있다. 일 번 이상현 선수도 어, 상당히 적극적, 적극성을 발휘하면서 이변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어, 나이가 젊은 선수와 강급자가 같이 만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도 파이팅이 대단할 것 같습니다. 일 번과 오 번의 동반 입상 먼저 봐야 될 것 같고, 다만 일 번 이상현 선수와 공조를 이룰 수 있는 또 다른 선수가 있습니다. 삼 번 이재인 선수인데, 나기자님, 삼 번 이재인과의 그 친분, 일 번 이상현 선수 솔직히 오 번 이창희 선수보다 더 친하지 않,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가평 의정부팀 선수들은 옛날부터 뭐 일 년에 한두 차례씩 만나서 체육대회를 같이 실시하는 사이입니다.
네네. 네네.
일단 삼 번 이재인 선수, 아, 일 번 이상인, 이상현 선수가 초반부터 아, 후미권에 달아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삼 번도 집중력을 발휘해 나가는 경주력을 펼쳐 나갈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일 번이 삼 번 이재인 선수 달고 길게 돌아 나가준다면 삼 번 이재인 선수도 마크를 유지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차선책 노려보신다면 삼 번 이재인 선수의 마크 승부 정도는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일 번 이상현과 삼 번 이재인, 특히 삼 번 이재인은 대인관계가 상당히 원만한 선수이기 때문에 가평권 선수들과도 두루두루 친합니다. 그래서 일 번이 오 번 이창희 선수를 오히려 견제한다는 차원에서, 어, 지역 선배죠. 삼 번 이재인과 연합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 있겠습니다. 어, 일 번과 삼 번의 동물입상 차선책으로 방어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은 일 번과 오 번 전일 동반 입상을 성공시켰던 일 번, 오 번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두 선수 컨디션 좋은 만큼 전략적인 연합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일 번, 오 번 주력, 일 번과 삼 번은 차선책으로 방어하는 전략을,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우수급 경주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하이라이트 특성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